변비에 좋은 음식 다 드셔보셨죠? 그런데 잘못 먹으면 오히려 설사하고 탈만 납니다. 그런데 해외 다녀본 사람들은 이미 이게 좋다는 걸 알고 사 먹고 있었습니다. 변비에 좋다는 거 다 해봐도 해결 안 되는 분들은 이걸 꼭 드셔야 합니다. 저도 아침마다 매일 한 잔씩 마셨는데요. 와, 정말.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의 한쌤입니다. 사람은 잘 먹고 잘 싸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길 가는 사람 열 명 중 두 명은 변비가 있고, 특히 부모님의 말 못할 삼 대 고민 중 하나가 바로 변비라고 합니다. 한번 체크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이 가운데 한 가지 이상 해당되면 변비를 의심해 봐야 하고, 두 가지 증세가 삼 개월 이상 지속된다면 만성변비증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변비를 질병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식습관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사실 몸속 어딘가에 생긴 질병으로 인해서도 생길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나와야 할 것이 제때 나오지 않으면 온몸에 독소가 쌓이고 치명적인 각종 질병을 유발하게 되죠. 실제로 십일 대 중종도 변비로 사망했고, 그 유명한 엘비스 프레슬리도 사십이 세 심장마비로 사망했는데 놀랍게도 심장마비의 원인이 바로 변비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변이 제때 나오지 않아도 사망까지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심한 변비는 질병입니다. 실제로 이것과 관련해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미국 테네시 대학 헬스 사이언스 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미국 퇴역군인 삼백삼십오만여 명을 대상으로 변비와 심혈관계 질환 상관관계를 칠 년간 추적 조사했는데, 충격적이게도 변비가 있는 사람들에게서 관상동맥 질환 발병 위험이 십일 퍼센트, 뇌경색 발병 위험은 무려 십구 퍼센트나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존재하는 장에 변이 오랫동안 머물게 되면 면역력이 저하되고 굳어진 변이 쌓이면서 장폐색, 복막염, 대장암까지 일으키는 치명적인 합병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변비가 심한 분들은 절대로 방치하면 안 되고요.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하루빨리 해결해야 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방법을 시도해보지만 여전히 변비가 해결되지 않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변비약을 먹는 분들도 있지만 먹으면 좋아졌다가 끊으면 다시 변비가 생기는 악순환을 겪는 분들도 많죠. 만약 그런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작용 없이 변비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특별한 식품이 있었습니다. 아는 사람만 먹는다는 이것, 바로 구아검 가수분해물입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그런데 해외에서만 유명한 식품이다 보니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부터 구아검 가수분해물이 무엇이고 어떻게 변비에 도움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아검 가수분해물은 구아검 콩으로 만든 식이섬유의 일종으로 영양분 저장고인 배유 부분만을 추출해서 첨가물 없이 가수분해한 백 퍼센트 천연 성분으로 섭취와 용해가 쉽게 만든 식이섬유의 일종입니다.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라 흡착 능력이 뛰어나고 변이 딱딱하게 마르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물만 흡착하는 게 아니라 지방까지 흡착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실제로 다이어트 하는 분들이 많이 찾는 식품입니다. 또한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배출하는 작용도 하고 당뇨가 있는 분들의 혈당 관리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구아검 가수분해물은 백 퍼센트 식물성 원료로 프리바이오틱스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그래서 장내 유익균 증식에도 도움이 되고 면역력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구아검 가수분해물은 설사까지 잡아서 기능이 떨어진 장을 정상화시키는 작용까지 하는데요. 변비에도 정말 좋은데 설사까지 잡아주는 놀라운 효능까지 있습니다. 먹으면 속도 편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진 노년층이나 수술한 환자가 섭취하기에도 아주 좋은 식품인데요. 이미 해외에서는 소화 보조제, 다이어트 보조제로 판매되고 있고 환자의 영양식으로도 사용될 정도입니다. 그런데 해외에서는 유명하다지만 우리에겐 아직 생소하게 느껴집니다. 사실 믿고 먹어도 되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런데 국내 식약처에서도 이처럼 구아검 가수분해물의 네 가지 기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루 사 점 육 그램만 먹어도 장내 유익균 증식에 도움이 되고 구 점 구 그램 이상 섭취할 경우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식후 혈당 상승 억제, 대변 활동 원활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미 미국에선 에프디에이 안전원료 인증과 유럽 임상영양 대사학회의 섭취 권장 원료로 사용될 만큼 안전성이 인증된 기능성 소재이기 때문에 믿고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그러면 구아검 가수분해물이 어떻게 변비에 도움을 주는 걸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식용유를 띄우고 구아검 가수분해물 분말을 넣는 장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기름을 끓고 뚝 떨어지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구아검 가수분해물은 우리 몸에 들어와 장에서 수분 함량을 늘리고 변을 싹 내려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장 속에 떠다니는 유해물질이 혈액 속에 흡수되지 않도록 배출하는 작용까지 하는데요. 그래서 꾸준히 섭취하면 변비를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 한 달 넘게 먹고 있는데요. 아침마다 매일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아쉬운 건 이렇게 좋은 구아검 가수분해물은 아는 사람만 먹는다는 겁니다. 하나의 식품으로 이처럼 네 가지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데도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 많습니다. 구아검 가수분해물은 백 퍼센트 천연 기능성 원료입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꾸준히 드셔도 되죠. 실제로 제 주위에 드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왜 진작 몰랐을까? 내 변이 이렇게나 많았구나. 심지어 쾌변으로 몸무게까지 변했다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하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도 있는데요. 구아검 가수분해물은 수분 흡착 능력이 강해서 드실 땐 물을 충분히 섭취하셔야 합니다. 또한 변비가 심한 아이와 임산부도 섭취해도 되지만 특이 체질인 경우엔 안전을 위해 전문가와 상담 후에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변비에 좋은 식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심각한 변비는 방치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가볍게 생각한 변비가 사망까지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해결하셔야 합니다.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요. 변비가 좋은 음식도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그래도 해결이 안 되는 분들은 구아검 가수분해물을 섭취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